자, 요게 경골이고요. 예, 전경골근입니다. 경골하고 전경골근이 만나는 요 부위, 골막하고 이제 여기 근막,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접합부가 되죠. <clears throat> 딥티슈를 하게 되면 가운데 근육을 포커스로 하게 되고, 배굴 저굴을 해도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 전경골근을 이완을 한다면, 지금은 이제 경골하고 경골뼈하고 근육이 만나는 접합선을 따라 합니다. 접합선을 따라 하는데, 이 모지를 이용해서 하게 되면 돼요. 하지만 만약에 상대가 이제 그 덩치가 있고 시술하는 사람이 조금 작은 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되면 좀 힘듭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마사지를 할 때 이 뼈를 치지 않으면서도 정확하게 이 공간을 갖다가 찾아서 하려면 누군가가 리딩을 해주고 압을 주는 게 있어야 됩니다. 모지로 위치를 확인을 하고요. 그 모지를 갖다가 주두로 누른 상태에서 모지가 그 접합 부위를 찾아서 슬라이딩을 같이 해주시면 돼요. 모지를 너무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모지하고 인덱스 여기 웹 스페이스가 손상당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엔 괜찮은데 이제 나중에는 모지를 쓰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모지에 힘을 주지 마시고 모지가 이 루트를 갖다가 찾아서 리딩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이 모지를 주두를 눌러서 그래서 모지 압력을 주면서 같이 진행을 해 주시면 정교하게 경골하고 전경골근 사이에 근건 접합부를 갖다 이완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반대로 아래에서 위쪽으로 해도 되고요. 역시 방법은 같습니다. 천천히 깊게 해야 압이 스미는 맛이 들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경골하고 전경골근 사이에 근건 접합부를 했다면, 이번에는 직하방으로 수장을 위치하고요. 경골 옆 라인에 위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직하방으로 압을 주고, 그 다음에 그 피술자의 하태를 갖다가 4번을 시키세요. 이렇게. 자, 그래서 비골이 있는 데까지만 합니다. 자, 1포인트, 2, 3.
마찬가지로 이 압이 이 심층을 통과해서 후부까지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천천히 압을 주셔야 돼요. 너무 빨리 주게 되면은 속에 있는 근육은 전혀 이완되지 않습니다. 자, 압을 줘서 그 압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회전하는 각과 압을 주는 각의 속도가 비슷해야 됩니다. 똑같아야 돼요. 자, 1포인트, 2포인트. 자, 이렇게 되면은 심부에 있는 근육하고 이 근건 접합 사이를 정교하게 딥 티슈 할 수가 있습니다.